안녕하세요. 네, 전기기능장 예제 문제 오 번이고요. 어, 오 번이라고 칭한 거는 제가 블로그에 다섯 번째 문제 만들었기 때문에 예제 오 번입니다. 뭐 긴 말씀 안 드리고요. 일단은 조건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조건 보기 전에 자기가 이해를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타임 차트를 먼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조건 한번 읽어볼게요. 에스에스에이가 on이 되어, 돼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에스에스에이가 on이 돼 있다고는 하지만 두 가지 조건이 숨겨져 있죠. 어떻게 보면 총 세 가지일 수도 있는데 일단 두 가지로 우리가 말을 할게요. 에스에스에이가 on, 에스에스비가 off, 에스에스씨가 off입니다. 조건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엘씨를 짤 때 에스에스에이를 빼고 비씨는 비접점을 달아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피비에이를 누르면 순차적으로 내려갑니다. 포지티브 방식 누르면 들어가는 겁니다. 피비비를 누르면은 피엘이부터 A로 밑에서 역순으로 올라가는 방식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사 번, 오 번의 예제를 좀 잘 봐야 되는데, 조건문이 피엘씨 겹치는 부분, 지금 보면은 역순과 정방향으로 가는 방향을 봤을 때 한번 볼까요? 여기를 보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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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럼 지금 겹치는 부분이 피엘씨만 되죠. 이해되시죠? 피엘씨에서만 역동작이 진행을 한다. 무슨 말이냐? 정방향 가다가 역방향을 꺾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여기 보면 정방향 가다 역방향 꺾고 역방향 가다 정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외에는 순차적으로 진행이 된다. 무슨 말이냐? 이 상태에서만 동작을 해야 된다는 조건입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볼게요. 동작이 바뀌게 되, 되더라도 시간에 영향이 생기면 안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여기서부터 진행하는 시간은 총 오 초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근데 만약에 내가 중간에 눌렀다고 해서 이 시간에 변화를 주고도 역방향으로 바뀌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바로 이해되시죠? 요거를 이해했다면은 문제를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인터락을 거는데 어느 위치에 거냐, 그리고 내가 조건을 어떻게 짜주냐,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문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할 때는 제가 방, 잠깐 말이 없습니다.
자, 보는 방식도 device랑 변수로 바꿔주고. 자, 그러면 볼게요. 첫 번째 조건 에스에스에이는 일단은 전 나중에 짜는 방식입니다. 제 지금까지 피에이씨 짠 거를 여러 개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요거는 제일 나중에 짜요. 피비에이가 눌린 상태에서 동작을 첫 번째로 진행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 방향을 먼저 짜볼 거예요. 티 제로를 오십으로 주고요. 영에서부터 티 제로를 구로 놓고 티 이십을 줍시다. 그 다음은 복사 붙여넣기니까 뭐 설명 안 할게요. 너무 많이 붙인 것 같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영에서부터 십으로 하셔도 되고요. 뭐 십일부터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어차피 눈으로는 거의 읽히지 않는 수준입니다. 만약에 내가 보기가 불편하다 하시면 십 초로 바꾸셔도 되고 그거는 본인 자유입니다. 근데 저는 저도 끝에 있는 숫자가 딱 떨어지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거의 요거를 많이 쓰는 편이긴 합니다. 그러면 요 앞에 숫자만 바꿔서. 근데 이것도 솔직히 불편해요. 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 딱 눈에 들어오시죠. 첫 번째 문제에 정방향을 짜준 거고요. 다음 두 번째로 역방향을 한번 짜줄 겁니다. 이거를 첫 번째 동작을 짜고서 역방향을 짜셔도 되지만 두 번째 동작이 있어야지 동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 동작을 같이 짜줄 거예요. 저는 일단 그 방식을 택했고요. 이거 복사하실 때 복사 잘 하시고 복사 실수하는 순간 놓쳐서 못 풉니다, 문제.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무슨 말이냐, 내가 눈에 들어오지 않는 피에이씨를 숫자 하나 틀렸다고 여기 작동이 안 돼가지고 어디서 해야 되지 우왕좌왕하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컨트롤 씨브이를 잘 쓰시면은 피에이씨는 빨리 짤 수가 있어요. 이거 막 일일이 막 에프십 눌러서 다 치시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컨트롤 씨브이만 엄청 잘 이용을 해도 내가 시간을 반은 잡아먹는 거를 줄일 수 있다. 이거 좀 잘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역방향으로 주면 되니까. 자, 그러면 또 얘도 얘도 이렇게 주고 역방향으로 잘 주면은 그냥 되는 거죠.
얘만 숫자 바꿔도 되고, 뭐 숫자를 미리 바꾸고 하셔도 되지만 숫자를 바꿔도 결국에는 요건 다시 바꿔줘야 돼요. 요 방식을 하셔도 되고, 숫자 맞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고요. 요랑 얘랑 이렇게 중간중간 잘 바뀐지 확인하시고, 자, 우리 지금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진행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짤 때 어떻게 짜죠? 서로 간의 양 옆에 interloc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게 되면 문제가 뭐냐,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서 한번 보실게요. 이건 그래야 이해가 빠르게 되니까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다 시뮬레이션을 누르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잘 보시면은 피비비를 누르면은 동작이 아무것도 안 돼요. 역방향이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 만약 세 번째 조건이 없으니까 우리가 말한 피에이씨 세 번째 조건, 네 번째라 보면 되겠죠. 네 번째 조건이 안 먹는 거예요. 지금 얘는 왜 안 해, 안 하냐? 여기 지금 안 끊어서 무한 반복을 안 해서 이러는 겁니다. 요거는 흔히 제가 쓴 실수 많이 하는 거라서 보시면 되고요. 근데 근데 무한 반복을 할 거예요, 얘가. 그러면은 문제가 서로 간의 interloc을 여기다 줘버리니까 다른 조건을 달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여기다. 그래서 이거의 위치는 바꿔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이게 위치가 그래서 엄청 중요해지는 거예요. 이거 하나 차이 때문에 조건이 어떻게 되냐의 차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 줘야죠. 이걸 왜 이렇게 줄까요? 다른 조건을 여기도 달아서 하나 여기다 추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야지 여기 종-, 동작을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려고 제가 조건을 앞에다 옮긴 겁니다. 바로 이해되죠? 그리고 제가 이거는 따로 또 설명 한 번 더 드릴 건데, 여기서 조건을 짤 때 추가적인 조건을 여기 바로 밑에다 짜지 마시고요. 위에다 짜세요. 지금 마우스 가리키는 게 어디로 가죠? 제가 위에, 맨 위로 짜는 겁니다. 맨 위에 이렇게 짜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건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역방향을 걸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첫 번째 거 조건을 볼게요. 피비비가 되겠죠. 반대로 생각하면 피비비. 자, 그럼 피비비가 눌린 상태에서 자, 어느 조건일까요? 세 번째 조건입니다. 얘예요. 얘. 얘가 눌린 상태에서만 진행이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 외에는 정상적으로 동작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얘 출력문을 갖다 쓰는 방법, 첫 번째 조건문을 쓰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피엘씨만 갖다 써도 앞에 조건문들이 다 걸렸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저는 피엘씨에 입력을 갖다 줄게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눌릴 텐데 조건을 누른다고 해서 바로 넘어가면 안 돼요. <laughs> 이게 뭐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산 놈을 여기다 다시 달아줘도 똑같이 가긴 할 텐데 시간이 없잖아요. 시간이. 현재 진행되는 시간이. 그러니까 시간을 같이 넘겨줘야 되는 겁니다. 자, 무브를 해서 티 제로 있는 값을 티 원으로 옮겨줘야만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걸 옮겨주고, 자, 그럼 내가 깔끔하게 다 까고 싶다, 짜고 싶다. 아니, 그러면 여기다가 출력문 이제 코일 하나 달아줘서 끝날 때쯤에 코일 자동으로 살게 하는 방식을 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엠십이 있겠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을 하는 거예요. 뭐 엠 파이브 하셔도 되고, 지금 본인 편한 대로 뭐 붙여 쓰셔도 되고, 그건 본인 자유고. 자, 그러면 여기다 엠 파이브를 달아줄 거예요. 그러면 앞에 조건부에 다 달렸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있죠. 엠 파이브가 살게 되면은 얘도 끊어줘야 돼요. 이제 얘가 진짜 interlock이 돼서 끊어주는 거예요. 얘도 interlock이는 interlock입니다. 같은 interlock이에요. 그럼 여기다 엠 파이브를 달아서 실제 끊어줘야 돼요. 얘를 이렇게 한번. 그래야지 순간적으로 살면서 얘가 딱 끊어주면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실려나 모르겠어요. 눈으로 보는 게 제일 좋겠죠. 세 번째 동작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넘어가죠. 자동으로. 보면은 끊어졌죠. 넘어갔죠. 끊어지고 넘어간다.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내가 무조건 넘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언제 해야 될까요? 한 가지 조건이 좀 더 달릴 수도 있어요. 어, 엠 원이 살았을 때만 눌러주는 경우가 필요하기도 할 거예요. 반대로 생각을 하면 여기다가 엠 원을 이렇게 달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 얘 동작일 때만 되는데 중복이 돼서 누구 막, 막 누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막아주기 위해서 엠 원 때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아, 엠 원이 아니죠? 엠 제로죠. 엠 제로일 때만 하는 거예요. 얘가 살았을 때 넘겨야 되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그럼 똑같이 복사를 한번 넣어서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역순으로 피비비고 얘는 엠 제로가 아니겠죠. 그러면 엠 원이 되겠죠. 첫 번째 동작에 엠 원이 살았을 때만 내가 누르고 반대로 데이터도 넘겨주고 그럼 엠 육이 될 거고, 자, 그럼 여기서 또 엠 육이 되겠죠. 요 개념입니다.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근데 여기 넘길 때 아까처럼 말한 것처럼 여기도 엠 육을 달아서 실제 한번 끊어줘야겠죠. 이해되시죠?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볼게요. 아이고, 이제 놓쳤어요.
네. 거의 시간이 너무 빨리 넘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빨리 넘어가기 때문에 내가 누르면 넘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원래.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엄청 빠르게 해볼게요. 네, 좀 이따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짜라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 다음으로 여기서 피비씨가 같이 또 한번 달려줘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한번 짜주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여기는 다 그러면 조건은 위에가 하나 더 짠 거고 에스에스에이에 대한 조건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잠깐 한번 볼게요. 정상적으로 다 작동되는지 한번 더 한번 해볼 거예요. 나, 다른 동작도 안 먹죠? 안 먹죠? 자, 그러면 다른 동작 때 해볼까요? 안 먹죠? 어차피 동작이 되고 있으니까 안 되죠? 세 번째 때도 넘겨볼까요? 네, 넘어가죠. 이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스무스하게 넘어가면서 실제 동작할 때는 램프가 되게 잘 보일 거예요. 이게 시뮬레이터다 보니 그런 현상이 보이는 거예요. 눌렀다가 바로 넘어가는 것 같은 거. 어, 내가 뭐 잘못 짠 것 같은 느낌? 근데 정상적으로 잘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여기서 아까 추가 안 한 거 에스에스에이를 좀 더 추가를 할게요. 제가 뭐라고 했죠? 첫 번째 읽어봤을 때 에스에스에이를 제외한 나머지는 네, 비접점을 달아줘야 된다. 이게 숨겨진 조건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얘는 어차피 얘가 동작을 해서 얘가 살아주지 않으면 결국엔 얘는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굳이 같이 안 달 거예요. 같이 달고면 같이 달, 달고 싶으시면 다셔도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 또 귀찮게 또 뭐 옮겨야 되잖아요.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비두시고, 그래서 잘 짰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셔야죠. 에스에스에이가 살았을 때만 동작을 하는 겁니다. 누르고 세 번째 넘어가고 넘어가고 뭐 아무것도 해도 안 되죠. 자, 그러면 자, 반대로 할 때 세 번째 아닐 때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반대로도 해볼게요. 아, 이거 타이밍을 놓쳐서 그래요. 이렇게. 자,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반대로 가는데 세 번째 거 빼고 안 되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이번엔 되고, 이런 개념인 겁니다. 네, 이 문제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뭐 블로그 물어보신 분들 있는데 뭐 제가 유튜브 거기 설명서에 너무 넣어놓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 보고 가셔서 보셔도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조금 더 좋은 문제를 만들어서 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